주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주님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강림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소리를 듣게 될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부활의 몸으로 영광스러운 주님과 같은 몸으로 변화되어 하늘로 들려 올려질 것입니다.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자들로 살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7월 7일 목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그분은 함성소리와 함께 오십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제가 주님의 재림과 교회의 휴거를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지요. 당신도 그러길 바랍니다. 그분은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십니다. 그분은 엄청난 환호성과 함께 오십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일반적인 외침이 아닐 것입니다. 그것은 너무나 큰 소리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 곧 이제까지 죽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것을 듣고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그 다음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그들과 함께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기 위해 끌어올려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분은 공중에서 우리를 기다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외침은 요한복음 11장의 이야기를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시니 나사로라는 죽은 자가 무덤에서 나왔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11장 43절에서 44절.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특정하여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죽은 자가 그분의 외침을 듣고 무덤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나사로야 나오라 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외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외치실 때 죽기 전에 예수님을 위해 살았던 사람들과 지금 그분을 위해 살고 있는 우리들만이 교회의 휴거와 함께 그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우리는 그날을 위해 이 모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말씀의 실재를 모든 언어로 제작하여 전 세계에 배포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재림을 위해 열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땅의 모든 남자, 여자, 소년, 소녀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마태복음 24장 14절. 할렐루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교회의 휴거에 대해서 얼마나 사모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갈망을 우리에게 전이시키고 있는지 잘 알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재를 통해서 우리에게 새롭게 알려주는 아름다운 소식이 있다면 그것은 주님께서 큰 함성 소리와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과 이 땅에서 그분을 섬기며 살아남은 자들을 향해 외치며 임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들만이 그 소리를 듣게 될 것입니다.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은 성도들의 휴거를 경험하면서 이것이 언제 어떻게 일어났는지 놀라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도적같이 오시며 곧 오신다고 특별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을 흔들어 깨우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내용에는 이렇게 우리를 도전합니다. 그날이 오고 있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우리는 그날을 위해 이 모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날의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주님의 부르시는 명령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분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워하는 부활이 아니라 더 영광스럽고 뛰어난 부활로 영광과 칭찬과 존귀함이 나타나는 그 부활에 이르기를 우리는 갈망합니다. 그것이 반드시 미친 사람들처럼 열정적으로 복음만을 전하는 삶을 살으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우리 마음에 품은 사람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며 감동을 따라 복음을 나누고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대로 영혼들을 양육하며 말씀으로 훈련하며 제자를 일으키고 그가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나누며 제자를 만들도록 우리는 돕고 섬기는 일을 계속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은혜들을 나누고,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이 복음을 나누고, 오늘 하루 내게 주어진 섬길 수 있는 기회와 말씀을 양육할 수 있는 기회들을 행하며 오늘 하루 제자를 만드는 제자의 삶을 계속해서 해나갈 것입니다. 그렇게 또 하루, 그렇게 또 하루, 그렇게 또 하루 주님의 다시 오심을 갈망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부르심을 향해서 믿음으로 반응하던 그 어느 시점에서 우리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날 이후로 우리는 영원히 항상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이 땅에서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이 하늘 왕국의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우리는 이제 끝에 서 있고 그리고 끝을 향해 달리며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자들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와 특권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보는 날이 얼마나 영광스러울지요. 성도들과 함께 이끌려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며 영광스럽게 이 땅을 다스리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보는 날이 얼마나 영광스러울지요. 성도들과 함께 이끌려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며 영광스럽게 이 땅을 다스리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나는 상황을 바꾸며 항상 승리하는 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들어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자입니다. 과거에 하던 생각을 나는 바꾸었습니다. 나는 내 생각과 마음을 바꾸었습니다. 나는 성공하는 자입니다. 아버지, 오늘도 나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왕을 경배합니다. 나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나갑니다. 성령님과 함께 나갑니다. 나는 내 영 안에 내가 가야 할 바른 방향을 알고 있고 바른 것을 볼 것이며 바른 일을 할 것입니다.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 좌우에는 호의가 있습니다. 나는 다스리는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변의 상황이나 사람들에 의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하고 성령님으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새로운 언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언어는 영의 언어입니다. 그 언어는 승리하는 언어입니다. 나는 언제나 이기는 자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합니다. 나는 앞으로 전진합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습니다. 내 안에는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내 영에 가득합니다. 내 혼에도 가득합니다. 내 몸에도 가득합니다. 나는 신성한 임재를 가지고 다닙니다. 나는 세상의 빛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빛 가운데 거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어두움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역, 즉 승리의 영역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목적 안에서 기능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태어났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이 땅에 바른 시간에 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영 안에 들어와 나를 비추어 내게 정보를 주고 나를 강건케 하며 나에게 방향을 제시해주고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갑니다. 나는 어디에 가든지 복을 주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상황을 바꾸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내게는 상황을 바꾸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상황을 바꿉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승리합니다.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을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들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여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